십일월 이십일 고야 알고리즘을 읽어드리는 EX 아침 브리핑입니다. 최신 시장 동향에 대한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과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거시경제적 불확실성, 기관 자금 유출 특히 현물 이티에프에서 그리고 대규모 강제 deleveraging에 의해 주도되는 risk off 국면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의 가격 하락세는 이티에프 자금 유출과 파생상품 시장에서의 대규모 청산에 의해 더욱 심화되었으며 이는 변동성과 약세 심리를 증폭시키는 피드백 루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같은 일부 국가에서의 규제 진전은 주류 채택과 투자 심리 개선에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지만 이러한 변화들은 글로벌 통화 긴축과 신규 기관 투자자 부족에 따른 현 리스크 회피 심리를 단기적으로 상쇄할 만큼 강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난 칠 일간 비트코인은 십만 이상에서 구만 천 부근까지 뚜렷하게 하락했으며 이 과정에서 급격한 청산과 지지선 소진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가격은 저점 부근에서 다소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으나 매도 압력은 여전히 뚜렷하게 나타나고 거래량도 높아 투기자 및 투자자 사이의 불안 심리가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향후 레버리지가 추가로 정리되고 기관 유입이 회복되지 않는 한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세를 이어가거나 변동성이 큰 장세가 이어질 수 있으며 구조적 반등이 시작되기 전 팔만 대 후반에서 구만 대 초반 사이의 지지선을 시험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입니다. 스마트 프로 에스에스위 에스알의 시그널 스마트 고야역 배열 스마트 라인 아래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에스이위 에스알의 시그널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큰 관점에서는 여전히 팔만 사천 달러 부근까지 빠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중요한 자리는 도달하지 않고 올라가 버리거나 그 자리를 뚫고 강하게 더 내릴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 보이고 내리기만 하거나 오르기만 하는 차트는 존재하지 않으며 많이 내려온 만큼 단기 저점이 잡히면 반등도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으로 지금부터는 떨어질 때마다 현물 분할 매수가 유리해 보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인 만큼 어느 때보다 시그널 방향대로 매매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이더리움입니다. 스마트 프로 엘엘위 에스알의 시그널 스마트 고야역 배열 스마트 라인 아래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에스이위 에스알의 시그널 고야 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큰 관점에서는 또 이천오백 달러 부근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이고 단기적으로는 단기 바닥 부근까지 내려왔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고 많이 내려온 만큼 단기 바닥이 잡히면 반등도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떨어질 때마다 현물 분할 매수가 유리해 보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인 만큼 어느 때보다 시그널 방향대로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현재 스마트 L 프리미엄 S입니다. 엑스알피입니다. 스마트 프로 에스에스위 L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역 배열 스마트 라인 아래 고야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에스이위 L 아래 시그널 고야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현재 경우의 수가 많은 상황입니다. 비트와 이더는 시월 십일일 저점 아래로 내려간 상황이지만 엑스알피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으로 비트 이더의 움직임을 보면서 대응하는 게 유리해 보이고 많이 내려온 만큼 단기 저점이 잡히면 반등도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 떨어질 때마다 현물 분할 매수가 유리해 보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인 만큼 어느 때보다 시그널 방향대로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현재 스마트 프리미엄 S입니다. 도지입니다. 스마트 프로 엘엘위 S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역 배열 스마트 라인 아래 고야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에스삼이 S 아래 시그널 고야라인 아래에 있습니다. 도지는 현재 경우의 수가 많은 상황입니다. 비트와 이더는 시월 십일일 저점 아래로 내려간 상황이지만 도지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으로 비트 이더의 움직임을 보면서 대응하는 게 유리해 보이고 많이 내려온 만큼 단기 저점이 잡히면 반등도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 떨어질 때마다 현물 분할 매수가 유리해 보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인 만큼 어느 때보다 시그널 방향대로 매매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현재 스마트 L 프리미엄 S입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 고야 차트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되세요.